라는 영화, 거기에 보면 이제 사만다가
예.
이제 ChatGPT가 태어났다. 감정을 가진 게 아닌가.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뇌가 커지듯이 네.
네, 이 개월 만에 일억 명이 됐어요.
강수 예측을 현재 있는 에이아이 기술을 최대한 잘 활용을 해서 좀 더 잘해보자라는
예보는 기상과학을 통한 예측으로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과학 분야는 어떨까요? 기상청 삼십 년 출입 기자가 기상학자와 기상청을 방문한 과학자를 만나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기상청 예보국장입니다. 예, 정관용입니다.
카이스트 김재철 에이아이 대학원의 윤세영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가장 핫한 에이아이 과학자를 한층 더 기대가 되는데요. 한동안 빅데이터를 모르면 안 됐던 것처럼 지금은 에이아이를 모르면 안 되는 세상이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에이아이 하면 로봇을 떠올리기도 하고 ChatGPT가 마치 동의어처럼 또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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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이 에이아이 정의를 어떻게 내려야 하는지, 이 연구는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지 궁금합니다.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 기술이 소설이라에서 이미 많이 다룬 친숙한 그런 연구 분야이기도 하는데요.
네네.
인공적인 지능을 만드는 것이다 보니까 이 컴퓨터의 역사랑도 굉장히 밀접하게 엮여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에이아이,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이 용어 자체가 사람들한테 알려진 거는 한 오십육 년 정도 다트머스에서 열린 워크숍에서 처음 나왔다고 하고요.
음. 네. 아, 네.
근데 그 이전에도 관련된 연구들은 진행이 됐지만 우리가 컴퓨터라는 걸 이 차 세계대전 말미요, 에니악이라는 게 그때쯤 나왔고, 튜링이 그때부터 인공적인 지능이란 무엇인가, 이걸 어떻게 측정을 할 것인가 또 고민을 하면서 튜링 테스트라는 것도 그, 한 뭐 오십 년 그쯤에 고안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ChatGPT 보면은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것처럼 보이긴 하죠.
예, 예.
그래서 그 측면에서라도 ChatGPT가 가지는 의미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 컴퓨터와 데이터라는 게 준비가 된 이천십 년대 이후부터 이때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컴퓨터와 데이터를 등에 업고 다시 떠오르기 시작했고요.
음, 음,
아,
그게 이제 이미지 분류 쪽에서 엄청나게 성능을 얻었고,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알파고가 태어났고요.
음,
아, 거기서 알파고가 나온
네, 네. 왜냐
음,
거군요.
알파고가 기보를 바탕으로 해서 현재 기보가 백이 유리한지 흑이 유리한지를 분류하는 문제의 일종이고요.
음.
음,
어떤 착수를 해야 가장 winning probability가 올라갈지를 판단하는 이미지를 해석하는 거죠.
아, 고양? 네.
음,
이미지를 이해하는 능력과 언어를 이해하는 능력은 또 다른데요.
음.
그래서 그쪽에서는 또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은 잘 안 됐지만 최근 들어서 이 인공신경망이라고 하는 딥러닝 기술의 스케일이 굉장히 커지고 조금 더 개선된 그런
음,
음.
구조가 나오고 데이터도 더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결국엔 이제 인-, ChatGPT가 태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결국, 예.
예,
백그라운드는
그다음에
빅데이터가 있습니다. 네,
빅데이터가 있었군요.
예, 빅데이터를 또 연결해주는 인터넷이 가능한 것이고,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사실
그게 기상학에서도 역사가 있잖아요. 우리 컴퓨터의 발전과 이제 궤를 같이 하는 역- 어떤 식의 변화가 있느냐면, 첫 번째는 이제 자동화죠. 주어진 대로 어떤 위치에 따라서 옛날에는 인간이 일일이 다 plotting 하던 걸 plotting 하니까 굉장히 빨라졌고, 그 다음에 plotting을 했지만 얘는 contour를 못 그릴 거다. contour는 머릿속으로 그리는 건데 왜 이제 contour를 얘가 이제 그리기 시작을 했고, 인간이 주어지는 알고리즘에 따라서 이제 그리기 시작을 해서 그 일기도를 이제 얘가 묘사를 하고, 거기에다가 보조기압 위치를 찾아내고 전선을 찾아내고 하는 것들을, 그 다음에 과거의 논문이라는 걸 쭉 찾아서 전문가 시스템까지 연결되는 것까지는 제어가 가능하고, 인간이 이 보조수단으로서의 이 컴퓨터를 기상학에서도 잘 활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인간 손을 굉장히 많이 덜어줬고, 많은 데이터를 쉽게 찾을 수가 있고 분류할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또 새로운 인포메이션을 줄 수가 있는데, 이제는 생각을 한다. 이게 도대체 어떤 개념일까? 이게 저도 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만, 여하튼 그건 오늘 또 윤 교수님이 <laughs> 더 가까이 많이 정리해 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예.
그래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하는 챗지피티까지 왔는데요.
네, 네, 네.
어, 사용자 수가 이 개월 만에 일억 명이 됐어요.
네.
이게 뭐 노-, 놀라운 기록인데요. 성능적으로도 그렇게 좀 대단한 건가요?
성능적으로 대단하죠. 그러니까 상상도 못했던 그런 기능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거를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게 다 딥러닝 기반의 기술인데요.
아, 네.
딥러닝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간단한 연산을 연속적으로 많이 진행을 하면서 원하는 함수를 만들어내는 구조인데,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딥러닝이라는 이름을 붙이고요.
네.
이 하나하나의 숫자를 파라미터라고 부르고요.
아, 네.
그 파라미터가 결국에는 우리 학습된 데이터가 지식이 저장되는 공간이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파라미터의 숫자를 이천십 년도에 이제 딥러닝이 커지고 난 이후부터 계속해서 사람들이 늘려가려고 시도를 했고요.
음,
네.
파라미터를 늘릴수록 인간의 뇌가 커지듯이 저장할 수 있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더 많아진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챗지피티는 오픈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지피티 쓰리라고 하는 언어 모델에서 더 진화를 해서 나온 서비스인데요.
네.
음,
기존의 언어 모델과 가장 큰 다른 점은 파라미터의 숫자가 비교도 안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면 이제 또 중요한 게 이 뇌를 채우는 이제 지식 학습을 시켜야지 또 이제 인공지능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학습 데이터를 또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또 어떻게 또 똑똑하게 풀었냐면 인터넷상에 존재하는 많은 텍스트 데이터, 뉴스도 위키피디아 페이지, 커뮤니티 페이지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 다 모은 다음에 이 문장을 하나씩 그거를 이제 막 한국말로 트레이닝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들도
제가 쓴 기사도 그러면 <laughs>
음,
훌륭한 트레이닝 데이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문서를 하나 올려놓고 앞에서부터 이제 단어를 하나씩 보여주는 겁니다. 이 단어, 그 다음에 단어, 그 다음 단어 뭐, 뭐가 나올 것 같아.
음, 음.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챗지피티가 가지는 능력은 기가 막히게 다음 단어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현재 대화 상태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 능력 덕분에 이제 챗지피티가 태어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뇌를 만들고 그 뇌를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로 넣는 방법이 다음 단어 맞추기를 바탕으로 해서 넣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우리 뉴런의 숫자만큼 많습니까?
네네.
파라미터.
거의 그 수준으로 사실은 그것보다 더 늘리려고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늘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자꾸.
네.
<laughs>
이게 늘어날수록 이 언어 모델이 가지는 능력이 더 커지기
네.
그렇죠.
때문에 어떤 능력을 가질지는 이제 아무도 장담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음, 음.
좀 써보셨어요?
저는 아직도 무서워서 잘 못 쓰겠어요. ChatGPT를 <laughs> 관심이 많았는데 ChatGPT 나오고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네.
인간의 지능을 갖는다는 게 인공적으로 그게 두렵고요.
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뭔가 인간적인 냄새가 안 나니까 <laughs> 이 일종의 그 뭐라고 할까요? 얘는 표정도 없고 눈빛도 없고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할 방법도 없고.
맞습니다. 사실 이 상황에서 떠오르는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허라는 영화.
예, 예, 예.
거기에 보면 이제 사만다가 주인공하고 밀당도 하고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묘사가 됐는데, 아, 실제로 뉴욕타임스의 케빈 루스라는 칼럼니스트인데 빙을 가지고 대화를 했어요.
예. 음.
칼 융의 그림자 자아라는 개념인데 이걸 가지고 뭐 또 심도 있게 <laughs> 토론을 했나 봐요.
예.
토론을 하다가 갑자기 이 에이아이가 루스, 나는 너를 사랑해.
음.
너는 내 부인을 사랑하지 않아. 뭐 이런 대화를 두 시간에 걸쳐서 계속 했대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건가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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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ChatGPT 학습을 시키는 방법에서도 드러나듯이 가장 자연스러운 다음 단어를 나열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이 대화의 현재 맥락상 상대방이 가장 그럴싸하게 느낄 것 같다라는 형태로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인간이 보기에는 어, 이거 마치 감정을 가진 게 아닌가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공감한다.
네.
음.
예.
그래서 영화의 허에서 나오는 것처럼 마치 감정을 느끼는 것 같은 그런 대화의 흐름을
음.
음, 음.
만들어내는 거는 기술적으로는 가능해 보이는데요.
음. 아, 네.
근데 그게 진짜로 기계가 감정을 가지는 거냐라는 거는 조금 철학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laughs> 철학적이 아니라 공학적인 문제인가요?
네. 네.
<laughs>
아,
사실 그런 hallucination 문제가 large language model에서 가장 유명한 문제고 사람들이 가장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문제 중에 하나잖아요.
네.
얘가 자기가 거짓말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음.
음,
게 문제인 거고, 자기가 학습했던 데이터를 놓고 봤을 때 여기 흐름에 맞춰서 단어들을 나열을 하는
음.
음,
것 뿐이기 때문에 사실관계는 얘한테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연구자들이 아, 중간중간에 이제 사실관계를 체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넣어보자.
음,
그러니까 서치 기능 연결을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해결의 방향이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하튼 간에 그렇다 하더라도 굉장히 영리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하지만 평가는 아직은 좀 엇갈리기는 해요. 올해 이월에 월스트리트 저널에 헨리 키신저하고 그 다음에 전 구글 회장이었던 에릭 슈미트하고 어, 세 명이 공동으로 칼럼을 실은 게 있습니다.
음, 음.
어, 챗지피티가 인지혁명을 열다 이런 제목으로, 내용 구텐베르그의 인재기술 등장만큼이나 혁명적인 어떤 일이다.
네, 기술 역량. 음, 예.
에이아이가 인간의 이성과 결합을 하면 인간이 이성만 사용할 때보다 훨씬 더 강력한 발견을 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될 것이다.
음.
이런 평가를 했었거든요. 근데 보름 뒤에 뉴욕타임스의 유명한 언어학자인 노엄 촘스키가, 여기도 이제 세 명이 공동 칼럼으로 있는데요. 어, 재밌게도 제목은 ChatGPT의 거짓 약속.
음, 음,
그러면서 인간의 정신에 비하면 너무나 사소한 것인데 거기에다가 너무 많은 돈과 관심을 쏟아부었다. 이런 일은 희극적이면서도 비극적이다.
음, 음, 음,
심지어는 첨단 기술 표절 시스템이다. <laughs> 이렇게 깎아내립니다. 교수님께서는 뭐 좀 냉정하게 이 현재의 에이아이 기술 이거를 평가를 한다면 어떤 평가를 내리실 수 있나요?
네. 이런 기술들이 굉장히 많은 비용을 필요로 하거든요. 개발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대화를 할 때마다 파라미터를 키워놨기 때문에 많은 연산이 필요하고요.
아,
에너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자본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연구가 되어가고 있고, 몇몇 그런 독점적인 지위를 가진 그런 회사들에 의해서
음,
음,
에이아이의 발전의 방향이 좌지우지되고 있는 상황이 어, 약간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아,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균형을 잘 잡고 기술 개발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에 고민을 하는 학자, 그다음에 정책자 이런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기상과 관련돼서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부분, 이걸 어떻게 또 바라봐야 되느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설정을 하고 뭘 개발하고 어느 선까지 활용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들은 사실 우리 기상청이나 우리 윤 교수님이나 다 같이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예.
마침 말씀을 꺼내주셨으니까 지금 에이아이 기상예측 연구센터장도 맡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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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네. 저희 센터가 대략 한 삼 년 전 정도부터 어, 시작이 되었는데요. 기존에 무슨 자동화라고 하면은 도메인 날리지를 가진 분들이 일일이 이제 코드를 짜서 많이 활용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 뭐 머신 러닝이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로부터 뭔가 함수를 만들어내는, 그래서 영 시간부터 뭐 칠십이 시간 정도까지의 강수 예측을 현재 있는 에이아이 기술을 최대한 잘 활용을 해서 좀 더 잘해보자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초단기 강수 예측 서비스가 되고 있, 있지 않습니까? 그것과 지금 에이아이 기상 예측 연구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건가요?
강수 맵을 딱 놓고 여섯 시간짜리 비디오를 만들어 봐라.
그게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고,
에이아이로 활용하면 예보 정확도가 높아지기는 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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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예보가 진짜 필요할까?
또 다른 과학자의 기상청 방문이 기대되시는 분은
기상청과 한국과학기자협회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